지금 이런 짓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야.
유승수 변호사님, 유승수 변호사님 잠깐만.
자, 바로 이어서 우리 구주와 변호사 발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승수 변호사님 잠깐만. 유승수 변호사님 뒤로 잠깐만.
자, 경비과장, 경비과장 똑바로 들으세요. 제가 기자회견 업무를 하고 있는데 당신들의 이 소음 때문에 더 이상 발언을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자, 위기의 위력으로 타인의 업무를 방해한 자를 업무방해죄라 그래요. 월요일날 헛소리했죠? 공무집행 방해가 된다는 헛소리했죠? 공무집행은 폭행 협박으로 여러분들의 적법한 업무를 방해할 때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범죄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적법할 수가 없고, 우리는 폭행이나 협박을 행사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공무집행 방해를 우위하려고 해도 우리를 처벌할 수 없고 당신들이 처벌받아야 마땅한 것이다. 더 이상 기자회견 업무를 방해하지 말 것을 다시 한번 재차 경고합니다.
야, 종로 경비과장! 야, 이 무식한 인간아! 내가 월요일날, 내가 월요일날 똑똑히 알려줬지? 왜 정당의 기자회견이 집시법에 해당하지 않는지 똑똑히 알려줬는데 저 무식한 인간은 그걸 아직도 알아쳐먹질 못하고 오늘까지도 저런 무식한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 이 나라 종로 경찰서의 수준입니다. 당신 때문에 이 국민들의 기자회견장이 질서가 무너지고 당신 때문에 어수선해졌잖아, 인간아. 당신 목소리 들으니까 나 당신 누군지 알 것 같아. 당신 팔 일오 작년 집회 때도 여기서 똑같은 소리 했던 그 인간이지. 내가 그 당시 동영상을 수십 번 돌려봤기 때문에 내가 당신 목소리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
경찰서에서 거듭 경고, 코로나 위기 경보가 심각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신 팔 일오 집회에 증인으로 나와야 돼.
지난 칠월 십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는 사 단계를
내가 당신만큼은 반드시 증인으로 불러서 법정에서 아주 개망신을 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수도권 전역에서 일 인 이상 집회나
아주 족쳐줄 테니까.
현재 여러분들이 계신 공간은 어, 감염병 예방법 사.
알았어?